안녕하세요.
아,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털보라고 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.
털에 잣이 꼈어요. <laughs> 털 왜 이렇게 빳빳해요?
잣은 떼줘야지.
아, 다. 엄마 털 한 번 줘.
장난치면!
아! 저건 죄송합니다.
장난치지 마세요.
네.
나 진지합니다.
예.
결혼식 프로젝트.
털을 잣은 떼주고.
결혼하기 프로젝트.
네, 잣은 떼주고, 나머지는 닦아줘라, 휴지로.
그다음에 이제 적당한 스킨십.
자, 적당한 스킨십, 뭐, 예를 들어 이런 거 아니야? 뭐, 이렇게 술자리에 앉아있는데 이게 남자분이 여기 있어. 그럼 저쪽에 화장실이야. 내가 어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하면서 이렇게 일어나서, 어머!
그거는 바로 신고 나갈 거니.
그 남자들 이런 것도 좋아하잖아. 이렇게 예를 들어서 내가 머리를 풀고 있는데 이제 머리를 묶으려고 이렇게 딱 하는데 요 반팔 사이에 요 살. <laughs> 요 살.
이 사람 지금 너무 더럽다, 지금.
<laughs> 아니, 머리를 이렇게 딱 묶으면서 여기 딱 살짝 보이는 거야.
공감을 못 하겠는데. 그래, 그런 놈이 이제 적당한 노출.